1801회 DIAT 워드프로세스 한글 A형 두 번째 장 편집을 하겠습니다. 저는 마찬가지로 아까 전이랑 동일하게 타이핑을 쓴 상태고요. 정말 타이핑만 했어요. 근데 원래는 이제 첫 번째 장 다 쓰고 나서 쓰고 타이핑만 한 상태에서 여기에서 컨트롤하고 엔터를 치셔야 돼요. 그래야 구역 나누기가 돼요. 구역 나누기가 되면 자동적으로 두 번째 종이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데요. 자, 여기에다가 우선은 오토바이 브랜드라는 글상자를 먼저 넣을 건데요. 그 다음에 우리 신문에 보듯이 단락을 두 단락으로 만들 거예요. 단을요. 그러면 첫 번째 오토바이 브랜드인 이 노란색 화면 있잖아요. 잠깐만요. 두 개가 있으니까 조금 헷갈리네요. 요거부터 먼저 만들어야 되니까 할리 데이비슨 1 앞에다가 커서를 놔주고요. 엔터 두 번 쳐주시고요. 다시 커서를 위에 상단에다 올려놓습니다. 오토바이 브랜드는 글상자라고 했는데요. 없는 것을 기존의 종이에다가 넣을 때는 무조건 거의 다 입력에 있어요. 입력 누르시고요. 입력에 보시면 개체에 보면 요거 첫 번째 네모 보이시죠? 얘는 가로 글상자, 두 번째 거는 세로 글상자거든요. 우리가 지금 딱 봐도 가로 글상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첫 번째 거 클릭해 주시면 마우스 모양이 십자가로 변합니다. 자, 잘 들으세요. 드래그를 아무렇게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어떤 모양이든 상관없으니까 그냥 드래그 해주셔서 손 딱 놔주세요. 그리고 마우스 모양이 혹시 아직도 십자가이신 분들은 키보드 왼쪽 맨 위에 ESC 키를 눌러주시면 십자가가 풀립니다. 거기다가 뭐라고 쓰냐? 오토바이 한 칸 띄고 브랜드를 입력을 하겠습니다. 오토바이 브랜드. 자, 그럼 오토바이 브랜드를 이제 편집을 해줘야 되는데요. 편집을 먼저 어떻게 할 거냐? 글자 편집하고 나머지 모양을 편집을 할게요. 그러려면 드래그를 먼저 해야 되겠죠? 오토바이 브랜드 드래그 해주시고, 얘 같은 경우에는 글꼴은 견고디, 크기는 20, 가운데 정렬. 그러면 여기 서식 옆에 작은 세모 눌러서 글자 모양, 글꼴이 뭐라 그랬지요? 견고디, 고디. 크기는 20이고요. 그 다음에 설정해 주신 다음에 가운데 정렬까지 해주세요.
글상자의 크기를 미리 지정하고 한 게 아니라 글자를 편집을 하게 되면 저처럼 글씨가 오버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제 그 글상자의 테두리와 크기를 편집을 해볼 거예요. 그러려면 마우스를 집으시고요. Auto by Brand 있죠? 여기 네모난 부분에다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마우스 모양이 네모와 화살표 모양으로 변합니다. 그때 한번 클릭해 주시면 저처럼 조절점이 생기고요. 조절점이 생긴 상태에서 마우스를 이 사각형 안에 갖다 놓으면 화살표가 4개가 됩니다. 그때 더블 클릭을 해주세요. 그럼 개체 속성이 나옵니다. 자, 개체 속성이 나오면 우선 크기를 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가 필요하겠어요? 기본이겠죠? 기본 너비는 70이고 높이는 12로 해주시고요. 글자처럼 취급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선으로 넘어가 주세요. 네, 선으로 넘어갈게요. 왜 선으로 넘어가느냐면 지금 보니까 Auto by Brand 여기 보니까 이중실선이 돼 있고 끝에가 약간 둥근 모양이에요. 그래서 선의 종류를 이중 실선으로 바꿀게요. 옆에 작은 세모 눌러서 이중 실선이 요거예요. 밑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거. 네, 네 번째 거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테두리는 둥근 모양 요거 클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채우기로 가주십니다. 자, 둥근 모양 해주시고 채우기로 들어가셨으면 지금 세 개 면색이 흰색으로 되어 있는 분들이 계실 테고 아닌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작은 세모를 눌러서 색을 좀 바꿀 건데 무슨 색으로 할 거냐? 다른 색. 다른 색. 왜냐? 임의의 숫자를 넣을 거니까요. 그래서 숫자를 몇 넣을 거냐면요. 노란색을 할 건데 노란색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과 녹색이 최고수고요. 파랑색은 빵 하면 노란색이 됩니다. 네, 빨간색 255, 녹색 255, 파랑색은 빵을 하게 되면 노란색이 만들어요. 색깔을 255, 255, 0 하신 분들은 설정 눌러주시면 노란색으로 들어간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설정해 주시면 요 애를 다시 가운데에다 놔야 되기 때문에요. Auto by Brand를 가운데에다가 놔야 되기 때문에 이 노란색 바로 뒤에다가 클릭하셔서 커서가 여기 깜빡깜빡거리게 해주신 다음에 가운데 정렬.
그 다음 이제 단을 두 개로 나눌 거예요. 단을 두 개로 나눌 거라 여기 1 할리 데이비슨에서부터 휘발유를 요구합니다까지 드래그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얘를 나눌 때는 어디서 들어가냐? 쪽에 구역에 단이라고 있습니다. 이 단이라는 글자를 누르셔도 되고요. 그림을 누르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저는 그림을 누르겠습니다. 그림을 누르게 되면 단 설정이라고 이렇게. 자, 우리가 단을 몇 개로 만들 거냐면 단을 두 개로 만들 거기 때문에 둘을 클릭해 주시고, 다른 거는 뭐 필요가 없기 때문에 설정 항상 드래그가 돼 있는 걸 해제를 해 주셔야지, 드래그 돼 있는 상태에서 만약 키보드에 잘못해서 뭐 다른 버튼이 눌러지게 되면 드래그 돼 있는 부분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열심히 쓴 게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항상 빈 공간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 1하고 할리 데이비슨 있죠? 얘 드래그 해주시고, 얘 같은 경우에는 굴림의 12 진하게입니다. 그러면 여기 저는 요번엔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 함초롱 바탕이라고 글씨 써져 있는 거를 클릭해서 지우시고 굴림 쓰고 엔터 치시고요. 크기는 마찬가지로 12 쓰시고 엔터. 그리고 진하게는 첫 번째 마찬가지로 이 BMW 모토라드도 굴림의 크기 12 해주시고 진하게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그림을 삽입을 해야 되는데요. 삽입 위치는 요 미국의 오토바이 여기 앞에다가 삽입을 할 거예요. 그러면 커서는 사실 상관이 없긴 한데요. 그냥 저는 좀 그냥 찝찝한 게 싫으니까 밑자 앞에다가 그죠. 원래 시험장에서 그림의 위치는 바탕화면에 KAIT 폴더에 제출파일 폴더에 그림 A라는 사진이 있는데요. 지금 현재는 저희는 없기 때문에 임시로 사진을 좀 넣어볼까 하는데요. 넣는 거니까 어디를 누르겠어요? 입력이겠죠? 그죠? 입력에 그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새 폴더가 열릴 겁니다. 원래는 이게 그림이 이제 바탕화면에 KAIT 폴더의 제출파일 폴더 안에 그림 A라는 게 있는데요. 지금 없기 때문에 저 우선은 임시로 그림을 넣겠습니다. 그림을 넣게 되면 마우스 모양이 십자가로 변하는데요. 그때 그냥 뭐 종이 아무데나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그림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 그림은 너무 커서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편집을 해줘야 되는데 편집을 할 때에는 항상 마우스를 내가 원하는 편집할 것에다가 올려놓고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자, 얘의 크기는 고정값 30에 30을 주시는데요.
여기서는 위치를 어울림으로 하래요. 어울림이 뭐냐면 여기 지금 나비들 보이시죠? 이 나비들 중에 첫 번째 나비가 어울림이라는 나비예요. 첫 번째 나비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으로 해야 되는 게 가로 세로의 편집인데, 가로가 지금 현재 종이의 왼쪽 기준이라고 되어 있죠? 종이 옆에 세모 눌러서 쪽으로 바꿔주시고요. 쪽의 왼쪽 몇 0 해주시고요. 세로도 쪽. 그 다음에 위에 24로 바꿔주세요. 자, 얘네 다 체크하셨으면 설정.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이제 표랑 차트랑 그리고 각주 그리고 쪽번호 매기기 다시 한번 확인하고 쪽 테두리가.